요한일서 말씀을 살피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제 요한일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을 약간 다른 표현으로 하면 이제 하나님과 사귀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할 때는 하나님은 정말 어떤 믿음의 대상이고 의지할 대상이고 우리와 정말 그 비교할 수 없이 크고 높으신 능력이 많으신 분, 그분을 우리는 믿어요. 근데 그렇게만 생각하면 그분하고 사귈 수는 없어요. 왜? 대화가 안 돼. 너무 높으신. 너무 높. 그런데 사귄다는 거는 친밀해야 되죠. 가까워야 돼요. 친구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정말 늘 언제나 옆에 있으면 즐거운. 여러분, 정말 높은 분을 보면 불편해요. 저분이 정말 어떤 능력과 힘이 있다고 생각은 돼서 우리가 도움을 바라지만 불편해요. 불편해요. 늘 내가 좀 긴장도. 근데 그런 상태로는 하나님 그분하고 사귀는 건, 사귀려면은 정말 마음도 이렇게 주고받고 때로는 장난도 치고 농담도 좀 하고 그래도 받아줘야 이게 사귀고 가까운 거지. 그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믿음 생활이라는 거를 하나님을 믿는다 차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귄다. 사랑하는 나의 친구다. 친구 같은 예수님. 근데 우리가 오늘 이 2장의 말씀에 보면 그 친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 죄 문제가 개입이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말이죠. 그 친구에게 죄를 져. 어떤 아무리 친구해도 친구하고 여러분 친구에게 예를 들어 사기를 쳤다 생각해보세요. 남녀관계에도 남녀관계에 사기를 쳐. 그리고는 뭐 어떤 이게 무례한 정도가 아니라 죄가 그 안에 들어오면 그 아무리 가까웠던 관계도요, 그거는 금이 가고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차원에서는 이 죄 문제가 뭐 조금 죄를 졌는데 용서 구하면 되지. 용서 구하면 되지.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죄를 졌어요? 아, 하나님, 나는 인간이니까 죄를 짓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니까 내가 죄를 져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죄송합니다. 뭐 내가 한 주간 죄를 졌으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왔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 그래, 내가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가까운 관계는 죄가 들어오면 금이 가기 시작을 해요. 금이 가기. 그러면은 회복이 안 됩니다. 그럼 만약에 뭐 교회에서 서로 관계도 부부 관계도 그렇고 뭐 친구 관계도 자꾸 하면서 그 사이에 금이 가면 어색해지고 조금씩 멀어지고 그 다음에는 그냥 남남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오늘 여기 그래서 그 사도 요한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왜냐하면 이 죄가 들어오면 더 이상 하나님과의 이 사귐은 끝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그 죄를 범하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 뭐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3절 말씀, 3절 이렇게 읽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여기 지금 성경에 이 안다라는 단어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거예요. 그냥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여러분 굉장히 가깝게 그 사람에 대해서 정말 그 모든 것을 잘 아는 상태를 성경은 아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마다 내가 누구를 알아 그러면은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알아요? 여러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얘기해봤어? 네? 아, 그러니까 그 아는 얘기해봤냐? 그러니까 손 잡아봤어요? 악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안다. 하나님에 대해서 나 알아. 뭐 하는데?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 안다는 거는 이름 들어봤다. 그 사람이 뭐 누구야? 그거를 아는 거는 그거는 성경에서 아는 게 아니에요. 대화를 나눠보고 손도 잡아보고 밥도 먹어보고 그러면서 고민이 뭔지도 이거를 성경에서 안다. 그러니까 마치 뭐와 같냐면 부부가 아는 거예요. 그거를 아는 거예요. 그냥 내가 누구에 대한 정보를 안다. 여러분 지금 여기 뭐 수원시장이 누구예요?
모르지. 수원 사람 몰라. 에? 염태영인데, 나도 염태영, 그 수원 사람이에요. 뭐 얼굴은 봤어. 대화? 나눠본 적 없어. 염태영 알아. 당이 어디고, 뭐, 그건 모르는 거야. 성경에서 안다 그럴 때는 정말 가깝게 안다. 근데 여기 말씀에 보면, 여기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고. 그러니까 안다라는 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가깝게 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가깝게 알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있다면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그의 뭘 지키면? 계명을 지키면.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구약은 계명을 지켜야 되는 율법의 종교고 신약은 사랑의 종교. 계명은 필요 없고 사랑이면 된다. 뭐 개떡 같은 소리예요. 그러면 신약과 구약이 뭐 다른 성경이야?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믿는다 하면서 계명을 안 지키면, 계명을 안 지키는 거는 뭐냐면 그건 죄를 짓는 거예요. 죄를 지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가 이거는 타락한 증거예요. 그러면 마치 남편과 아내가 있어. 근데 이 남편 아내가 서로 죄를 져. 그 뒷주머니 차고 또는 무슨 나가서 뭐 바람 피고 바람도 펴. 그리고 엉뚱한 딴짓을 다 하면서 아, 사랑해. 사랑. 그건 장난 약 올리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죄가 없어요. 죄가 없다는 거는 그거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건 성경적 신앙이 아니에요. 제가 요즘 책 한 권을 새로 이제 읽는 가운데 좀 고민에 빠졌어요. 뭐냐면 그 한 200여 년의 그 미국 교회가 어떻게 해서 어떤 교단과 교회는 성장을 하고 어떤 교회는 침체를 하는가. 이거를 어떤 신학적인 관점이 아니라 이건 어떤 사회학적인 관점에서 객관적으로 그거를 이제 분석하는 책을 읽으면서 어떤 교회가 성장을 했는가 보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정의와 공의를 구하는 이런 삶을 강조하는 교회는 성장할까요? 침체할까요? 침체. 성장하는 교회는 그런 거 얘기해요. 뭘 얘기해요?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뭐 하나님 앞에 나면 하나님 다 용서하십니다. 우리 죽으면 천국 갑니다. 제가 고민에 빠졌어요. 근데 그럴 줄은 알았는데 그거를 이제 미국 교회를 보면서 얘기해요. 근데 사실은 성경은 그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르고 정직하게 정의롭게 공의롭게 하나님의 나라 정말 그 백성으로 이렇게 사는 삶을, 그게 성경의 가르침인데 그렇게 말하는 거 사람들은 그러면 부담스러워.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잖아. 그러면은 내가 말씀대로 못 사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어떤 그 죄책감이 들고 내가 문제 있다고 자꾸 생각하게 만들고 이러니까 그럼 부담스러워. 그런 거 말고 그냥 다 보면은 하나님 다 용서해. 여러분 다 하나님은 다 사랑이시고 뭐 품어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도 하나님 예수 믿었으니 다 천국 갑니다. 의심하지 마. 이런 말씀들이 주가 될 때 그 내세를 얘기하고 이 땅의 삶이 아니라 내세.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천국. 이런 쪽을 강조할 때 그렇지. 그냥 천국. 하나님 용서. 죄도 하나님 다 용서. 이런 교단 교회일수록 커집니다. 그럼 이게 맞는가? 아니거든요. 이게 맞는. 어떻게 보면 저는 사실 이제까지 이 맞는 쪽이라 생각해서 강조했는데, 그러니까 성도들은 그걸 별로 안 좋아해요. 미국 교회, 그리고 한국 교회. 제가 왜 미국 교회에 관심이 있냐면, 미국에 관심이 있냐면, 한국이 미국 다 쫓아갑니다. 모든 거. 교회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고민이 됐는데, 그 성경을 보면 오늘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그러고서 죄가 있으면 그걸 하나님과 사귐이 깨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럴수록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명대로 살려고 몸부림해야 되는데 사람들 그런 얘기 부담.
그러니까 부담을 주지 마. 교회가 성도들이 부담스러워할 얘기를 하지 마. 그러면 하나님이 근데 그러면 교회의 이 성장과 많이 모인 거를 기뻐하실까? 제가 어제 이렇게 유튜브를 듣다가 이찬수 목사님이 이제 그 교회를 선포를 했어요. 교회를 거의 30개 교회로 다 쪼갠다. 다 나가라. 다른 각자 가고, 만약에 내년까지 자기네 교회 5,000명 이상 남아있으면 사임하겠다. 폭탄 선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5,000명도 물론 큰 거지만 다른 교회 흩어져. 그러면서 제가 그 장면을 보니까 사랑의 교회에 가서 설교하는 건데, 그분 저보다는 한 3살 위에요. 이찬수 목사님이. 근데 이제 한국에 저런 목사님이 있다는 게 참 고맙다. 왜냐하면 사랑의 교회 얼마나 잘 졌거든요. 거기 강점이 예배. 워낙 이제 그 우정희 목사님이 이제 그런 쪽에 강점이 있어요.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 유럽에 이렇게 대형으로 졌던 이 교회들이 나중에 다 술집됐어요. 이거 50년 후에 여기 지금 이거 다 채울 수 있냐고. 하나님 이거 기뻐하시냐고. 그 <laughs> 교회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얘기를 했죠. 여기서 조금 저 분당 죽전 지역에 거기 지은 지 한 십몇 년밖에 안 됐는데 거기 목사 은퇴하게 내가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짓겠다. 이런 분이 있는 반면에 그분은 하나님 이거 기뻐하시고 왜 예배가 이렇게 화려하냐. 그렇죠. 그런 데서는 보통 그 전공자가 아니면 봉사도 못해요. 그럼 성가대 예를 들어 쓸 때 거기 음대에서 성악 전공하지 않으면 성가대 쓰지도 못해. 그런 데 가서 내가 봉사 할 사람이 넘쳐가지고 끼지도 못해. 반주? 완전 전공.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 딸이 그 교회에 이제 찬양 성가대에 이 음악 전공해가지고요. 그러니까 그런 교회는 이 주일날 이 성가대 이거 할 때 어디서 딴 거 뭐 찬송가 이런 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전공자가 이 편곡을 하는 거예요. 곡을 만들어줘요. 만들어서 그걸 이제 주면 그거 가지고 연습할 만큼 완전히 뭐 모든 게 다 보통 완벽하죠.
당대는 좋을 수 있어. 근데 이게 다음 세대에 과연 이게 되냐 그 얘기를 이제 하는데, 저분 참 대단은 하다. 그 앞에서 다 목사들 앞에서 얘기를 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다. 그래서 참 고마운데, 제가 어떻게 보면 그런 목사님도 있는 거 감사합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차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말씀대로 사는 말씀대로 사는. 꼭 예배가 화려해야 돼요? 뭐 교회 꼭 피아노 반주자는 무슨 완전 피아노 전공만 해야 돼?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자기가 정말 마음으로 섬기면 되는 거야. 아마추어가 하는 거지. 프로가 되면요, 오히려 그건 기술 테크닉으로 나와. 저는 제가 늘 좀 시간이 되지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저희 아이들 중에 절대로 목회자와 관계에 대해서 뭐 사위든 딸이든 안 시킬 거예요. 다만 내 손주 때에서는 목회자가 나오길 바래요. 왜냐하면 목회자로 교회를 섬기는 거와 성도로 교회를 섬기는 그 보는 관점이 다르거든요. 나는 내가 목회자로 성도 교회를 섬기는데 늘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왜? 사실은 내가 정말, 그래서 내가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지금 집사님, 권사님들 내가 존경해요, 마음속으로. 쉬운 일이야. 그리고 교회 봉사라는 거, 그리고 저기 정 권사님 있지만은 이러고서 또 나와서 무슨 청소 봉, 절대로 그거 어려워. 나는 그래서 나는 우리 애들이 그렇게 교회를 섬기기를 원해요. 그러다가 또 손주 때에 가면 그 안에 목회자가 나오면 서로의 마음을 아는 거죠. 근데 많은 경우는 목사가 또 목사, 자식이 목사고 대를 이어서 목사 하면은 항상 생각이 목사의 생각에서만 교회를 보니까 대접받아야 되고 또 뭐 항상 그런 입장. 그래서 저는 정말 나중에 되면 뭐 제가 아이를 키워야 되고 아직 뭐 지금 제 막내를 생각하면 골이 다 요즘 아파요. 이런 과정이 있어서 그렇지만 정말 교회를 내가 정말 성도의 입장에서 섬기는 것도 굉장히 이거 보람 있겠다.
언젠간 저도 이제 목회의 모든 게 끝나고 이제 그런 입장이 돼서 할 때, 뭐 내가 무슨 어디 다니면서 무슨 목사 타이틀 말고도 그냥 섬기는 굉장히 좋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사실은 이제 하면서 오늘 이 말씀에 내가 이것을 쓰는 것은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뭐 죄를 범하지 않는다는 건 다른 게 아니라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바르고 정직하게 살면 그 하나님과 사귐이, 하나님과 사귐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가까워. 그게 이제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근데 혹시라도 우리가 무슨 정치인 아는 듯이 그냥 들어봤어. 저 사람 내가 좋아해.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 안 좋아할 수 누군지도 몰라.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어. 모욕이라고 느낄 수 있어. 저런 사람이 나를 좋아해? 그러니까 표로 하나는 되지만은 여러분에게 한 10분도 안 내줘요, 시간을. 바빠서. 근데 우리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다가오셔서, 여러분 기도 시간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는 시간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들어주시는 시간, 친구로. 오늘 그런 의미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과 대화하시고 친구처럼, 그리고 오늘 하루의 그 일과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과 기쁨으로 동행하시는 그런 교회에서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